60세를 넘기고 나서부터 문득문득 느껴지는 변화가 있습니다. 손가락이 뻣뻣해서 아침에 물컵 하나 제대로 들기 힘들고 젓가락질을 하다 보면 손이 덜덜 떨리기도 하죠. 몇 걸음만 걸어도 무릎이 항의하듯 아파옵니다. 이럴 때 병원에 가면 늘 듣는 말은 똑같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래요. 하지만 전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건 진실의 전부가 아닙니다. 단순한 노화라고 치부하기엔 놓치고 있는 중요한 원인이 있습니다. 저는 김준영, 서울에서 40년간 진료해 온 의사입니다. 은퇴 후에는 자주 전통시장을 찾습니다. 채소를 사러 가는 게 아닙니다. 그 시장 안을 걷는 어르신들의 걸음걸이, 손동작, 표정을 관찰합니다. 그곳에서 저는 수많은 몸의 신호를 마주합니다. 작은 손수레를 끌며 겨우 걷는 어르신들, 툭 튀어나온 핏줄과 떨리는 손끝들. 그분들이 부족한 건 약이 아닙니다. 시장 구석구석에 있지만 10명 중 9은 알아차리지 못하는 단 하나. 그것은 바로 콜라겐입니다. 대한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60세 이상 인구의 70% 이상이 콜라겐이 심각하게 부족한 상태입니다. 65세가 되면 콜라겐 수치는 40세 때보다 무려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관절은 윤활을 잃고 신경은 보호막을 잃고 근육은 탄력을 잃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손은 덜덜 떨리고 무릎은 쩍쩍 갈라지는 것처럼 아파오고 다리는 툭 끊어질 듯한 느낌을 주는 겁니다. 그걸 단지 나이 탓으로 넘기고 계셨나요? 저는 그 수많은 사례 속에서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70세에 회복을 시작해 80세에 손주와 뛰노는 분들이 있다는 사실을요. 그 차이는 단 하나였습니다. 무엇을 먹어야 할지 아는가 모르는가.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당신의 관절을 지켜줄 8가지 채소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비싼 보충제도 병원 약도 아닙니다. 우리 동네 마트, 시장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지만 관절과 신경 회복에 결정적인 힘을 가진 식재료들입니다. 그리고 그 채소들 중 가장 회복력이 강한 순서로 8위부터 1위까지 하나씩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마지막 1위 채소는 한 어르신의 신경통을 절반 이하로 줄여준 사례가 있을 정도로 강력한 회복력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분들은 이 채소를 그저 곁들임으로만 쓰고 버리곤 하죠. 왜일까요? 조금 낯설기 때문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요즘 당신의 불편한 부위는 손인가요? 다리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 영상의 핵심을 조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오늘 소개할 채소들이 무엇인지 정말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당신과 같은 고민을 가진 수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 변화를 시작할 수 있도록 말이죠. 기억하세요. 진짜 약은 약국이 아니라 시장에 있다는 사실을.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채소가 관절을 살린다고 하면 대부분 처음엔 반신반의 하십니다. 그럴만도 합니다. 그동안 너무 많은 건강 정보들이 쏟아졌고 어떤 건 들으면 더 헷갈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채소들은 단순히 좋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실제로 몸속 콜라겐 생성에 꼭 필요한 성분들을 가진 과학적으로 입증된 채소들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8가지 채소는 여러분이 지금 느끼고 있는 손의 저림, 무릎의 뻣뻣함, 다리의 힘 빠짐을 완화해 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채소들이 비싸지 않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시장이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시고 여러분 냉장고와 장바구니에 어떤 채소를 담아야 할지 꼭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덟 번째 채소는 빨간 피망입니다. 겉보기엔 그저 색깔 예쁜 장식용 채소 같지만 이 작은 채소 하나에 비타민C가 무려 120mg 넘게 들어 있습니다. 이건 하루 권장량보다 1.5배나 많은 양입니다. 비타민C는 몸속 콜라겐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재료입니다. 벽돌집을 짓는다고 할 때 벽돌만 있다고 지어지지 않습니다. 벽돌을 붙이는 시멘트가 있어야 집이 지어지듯 콜라겐이 만들어지려면 비타민C가 있어야 합니다. 제가 진료하던 시절 매년 겨울만 되면 무릎이 시리다며 오시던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여러 약을 드셨지만 별 차도가 없었고 제가 식습관을 여쭤보니 빨간색 채소는 거의 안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뒤로 매일 반 개씩 생으로 피망을 드시라고 했고 두 달 뒤 그분은 무릎 통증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피망은 조리하지 않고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비타민C는 열에 약해 익히면 절반 이상 줄어들 수 있습니다. 얇게 썰어 샐러드나 냉채에 넣으시거나 그냥 간식처럼 드셔도 좋습니다.
피망에 들어있는 또 다른 성분인 캡산틴은 관절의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건 마치 관절에 보호막을 씌우는 것과 같습니다. 일곱 번째 채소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어릴 때부터 철분에 좋다고 들어오셨을 겁니다. 하지만 정작 시금치의 철분은 몸에 잘 흡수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마그네슘, 루테인, 비타민 K, 질산염이라는 네 가지 성분이 관절과 신경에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대구에 사시는 80 가까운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아침마다 두 다리가 천근만근처럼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아침 식사로 시금치 달걀국을 추천드렸습니다. 부담 없고 속도 편해서 꾸준히 드시기 좋기 때문입니다. 한 달 뒤 다시 뵈었을 때 그분은 장을 보러 가면 사람들이 걸음이 어쩜 그렇게 가볍냐고 묻는다고 하셨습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을 풀어주는 데 꼭 필요합니다. 몸이 뻣뻣해지거나 자주 쥐가 난다면 마그네슘 부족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루테인은 몸속 노폐물을 청소해주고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질산염은 혈관을 넓혀서 혈액순환을 돕고 산소와 영양소를 관절과 신경으로 더 잘 전달해 줍니다. 시금치는 살짝 익혀서 먹거나 생으로 샐러드에 넣어도 좋습니다. 올리브유와 함께 볶으면 루테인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단 오래 익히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에 살짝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여섯 번째 채소는 오크라입니다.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길쭉하고 미끈미끈한 채소인데 바로 그 미끈한 점액질이 관절에 좋은 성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끈적한 식감 때문에 꺼려 하시지만 바로 그 점액이 관절을 감싸주는 천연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부산에 사는 택시기사 출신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30년 넘게 앉아서 일하시다 보니 무릎이 상했고 한번 쪼그려 앉으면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따님이 오크라가 관절에 좋다는 글을 보고 매일 저녁 볶아 드셨는데 석 달 뒤엔 손자에게 양말을 신겨주고도 거뜬히 일어나셨습니다. 오크라에는 관절을 감싸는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여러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무릎에서 뚝뚝 소리 나고 관절이 마찰되는 느낌이 든다면 콜라겐도 중요하지만 이 점액질도 꼭 필요합니다. 오크라는 살짝 데쳐서 간장과 참기름에 묻혀 드시거나 달걀과 함께 볶아 드셔도 좋습니다.
끈적한 식감이 부담스러우시면 얇게 썰어 데치되 절대 물에 헹구거나 문질러 씻지 마세요. 그 점액질이 여러분 관절을 지켜줄 보디가드입니다. 다섯 번째 채소는 브로콜리입니다. 익숙한 채소죠. 하지만 그 안에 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 성분은 몸속 회복 유전자를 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손상된 연골과 조직을 다시 회복시키는 데 꼭 필요합니다. 대전에 사시는 은퇴한 교사 어르신 한 분은 손가락이 점점 굵어지고 아침마다 손이 잘 펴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하루 한 송이씩 브로콜리를 살짝 찐 상태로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두 달 뒤 그분은 다시 피아노를 치기 시작하셨고 삶의 즐거움이 돌아왔다고 하셨습니다. 브로콜리는 비타민 C와 K, 칼슘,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특별한 성분까지 들어 있습니다. 이들이 팀처럼 함께 작용하면서 관절과 신경을 회복시킵니다. 이 채소 하나가 단순한 곁들임이 아니라 여러분 몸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찜이 가장 좋은 조리법입니다. 3분 정도만 쪄서 드시면 설포라판이 잘 유지됩니다. 여기에 올리브유와 레몬즙을 곁들이면 흡수율도 높아지고 맛도 더 좋아집니다. 네 번째 채소는 비트입니다. 붉은 뿌리 채소인데 피를 잘 돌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이 잘 돌아야 관절과 신경에도 산소와 영양이 잘 전달됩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저림, 무거움, 시린 느낌은 대부분 혈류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69세 어르신은 예전엔 부두에서 일하셨지만 최근 몇 년 사이 다리가 무겁고 자주 쉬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비트즙을 하루 반 컵씩 드시라고 했고 한 달 뒤 시장까지 한 번도 안 쉬고 다녀오셨다고 합니다. 혈관이 살아난 것입니다. 비트에는 질산염, 베타시아닌, 엽산이 풍부합니다. 질산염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베타시아닌은 염증을 줄이고 엽산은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비트는 삶지 말고 구워 먹거나 즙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설탕 없이 직접 갈아서 드시고 샐러드에 넣을 때는 견과류나 레몬즙과 함께 드시면 흡수에 좋습니다. 세 번째 채소는 해조류입니다. 미역, 김, 다시마 모두 포함됩니다. 바다에서 나는 채소들에는 땅에서 나는 채소에는 없는 희귀한 미네랄들이 들어 있습니다. 요오드, 망간, 셀레늄, 아연 등이 대표적입니다. 포항에 사시는 어르신은 손발이 늘 차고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갑상선 기능 저하를 의심했고 해조류를 조금씩 드시라고 했습니다. 두 달 뒤 손발이 따뜻해지고 검사 결과 갑상선 수치도 정상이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해조류는 갑상선뿐 아니라 콜라겐 생성에 필요한 미네랄을 공급합니다. 단백질을 아무리 먹어도 이런 미네랄이 없으면 콜라겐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해조류는 처음엔 소량부터 시작하시고 주 2, 3회 정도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특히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채소는 아스파라거스입니다. 고급 채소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 아주 중요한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글루타치온입니다. 이 성분은 콜라겐이 파괴되는 걸 막아주는 산화방지 역할을 합니다. 또 장 건강을 도와 비타민과 미네랄 흡수를 높여줍니다. 광주에 사시는 62세 무용교사 어르신은 무릎이 흔들리고 팔을 올릴 때마다 통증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주 3회 아스파라거스를 구워 드시라고 권했더니 2달 반 후 다시 시범 동작을 하셨고 삶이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살짝만 익혀 드세요. 5분 이내로 찌거나 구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올리브유나 마늘, 레몬즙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첫 번째 채소는 고수입니다. 향이 강해서 호불호가 갈리지만 그 속에는 비타민 C, 퀘르세틴, 글루타치온이 동시에 들어 있습니다. 세포를 회복시키고 염증을 줄이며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경기도 안산에 사는 제 지인이신 71세 어르신은 손저림과 무릎 통증, 피부 처짐까지 겪고 계셨습니다. 매일 고수를 한 줌씩 음식에 뿌려 드시게 했고 석 달 뒤 손저림이 사라지고 피부도 탱탱해졌다고 하셨습니다. 고수는 깨끗이 씻어 잘게 썰어 샐러드, 계란, 국, 밥 위에 살짝만 뿌려도 됩니다. 스무디나 주스에 갈아 넣어도 좋습니다. 많이 먹지 않아도 되고 하루 한두 숟가락만 꾸준히 드시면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8가지 채소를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그 채소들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관절이 삐걱거리고 손가락이 떨리고 다리에 힘이 빠지는 그 원인에 조용히 맞서줄 회복의 열쇠입니다. 사실 몸은 늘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쁘다는 이유로 혹은 나이 탓이라는 이유로 그 신호를 무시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필요한 재료가 빠졌기 때문에 그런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식탁을 바꿔야 합니다. 하루에 한 가지 10,000원도 안 되는 채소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무릎과 손가락, 어깨와 발목까지 여러분 몸의 구석구석은 여러분의 선택 하나로 다시 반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닙니다. 내일 아침에 브로콜리 하나를 쪄보는 것, 저녁국에 시금치 한 줌을 넣어보는 것, 장 볼 때 망설였던 피망을 바구니에 넣어보는 것. 이렇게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30일 후 분명히 달라진 여러분의 몸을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또 다른 어르신의 무릎을, 또 다른 누군가의 손을 회복시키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에서 소개한 채소를 드셔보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혹은 비슷한 증상으로 힘드셨던 일이 있으셨나요? 그 경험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 영상 하나하나를 만드는 데는 많은 시간과 정성이 들어갑니다. 여러분의 짧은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이 내용이 떠오르는 가족이나 지인이 계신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함께 나누면 회복은 더 빨라지고 정보는 더 널리 퍼질 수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매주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정확하고 실천 가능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 식탁 위에서 여러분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